이번 급락이 추세적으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은 단기적인 조정에 그칠 것인지, 왜 우리나라 증시는 이번에 확진자 관련해서 급락을 한 것일까요? 갑작스럽게 증시가 급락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 코스닥 지수는 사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습니다. 이러다가 또 한 번 사이드카가 발생한 것이 아닌지 걱정이 들기도 했는데요. 슬슬 지난주 금요일부터 증시가 불안불안하더니 급기야 화요일날 급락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증시 상황 점검을 꼭 한번 해봐야겠죠. 오늘은 이번 급락이 추세적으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은 단기적인 조정에 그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십팔 일 코스피 지수의 주체별 수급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까만색 선이 십팔 일 종합주가지수 코스피 지수 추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선이 기관의 수급, 빨간색 선이 외국인의 수급, 초록색 선이 개인의 수급입니다. 일단 종가 기준으로 보면 개인은 오천억 원 순매도, 외국인은 칠백억 정도 순매수, 기관은 한 사천억 원 넘게 순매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면 증시 하락의 주체가 개인 투자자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닙니다. 이 시간대별로 수급의 추이를 살펴보면 사실 증시 하락의 주체는 바로 외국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개인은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한 사천억에서 오천억 정도 순매도로 일관을 했어요. 그리고 기관은 순매수를 지속을 했습니다. 외국인의 흐름을 보시면 초반에는 계속해서 순매수를 했어요. 많이 할 때는 이천억 원 가까이 순매수를 했다. 그리고 그때 코스피 지수의 상태도 고점이었다. 그러다가 코스피 지수가 계속해서 조정을 받았잖아요. 이때 외국인의 순매수세도 축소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열두 시 지나서 조금 반등을 하더니 두 시부터 급기야 코스피 지수가 급락을 합니다. 그때 외국인의 수급을 보시면 계속해서 순매수였다가 순매도로 전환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어떤 이슈가 터졌냐? 정 총리가 코비드 나인틴 방역 관련해서 대국민 담화를 발표를 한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정부 서울 청사에서 비공개로 긴급 중대본 회의를 개최했다. 그 시각이 바로 오후 두 시 삼십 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각과 절묘하게 외국인의 순매도세가 맞닥뜨리면서 지수가 급락을 했다. 계속해서 코비드 나인틴 확진자가 잠잠했는데 지난 주말부터 갑자기 폭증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정부에서 긴급 대책회의를 한다 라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수가 급락을 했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 마감을 다룬 기사들을 보면 코비드 나인틴 확진 우려 이런 것 때문에 지수가 급락을 했다, 이런 식으로 다들 요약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과연 이게 사실일지 과거의 미국 증시, 독일 증시를 보면서 팩트체크를 해볼게요.
먼저 나스닥 지수와 미국 일별 확진자 추이입니다. 이 첫 번째 그래프가 미국의 일별 신규 확진자 추이고 요 밑에가 나스닥 종합지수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확진자가 급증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유월 초까지 확진자가 계속해서 감소를 했어요. 그래서 소강 상태에 접어드나 했더니 보시다시피 유월 중순부터 갑자기 확진자가 급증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일별 이만 명까지 하락을 했는데 일별 거의 팔만 명에 육박하는 확진자가 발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확진자가 이렇게 급증하는 구간에 지수를 보면 오히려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번에는 독일의 닥스 지수를 한번 살펴볼게요. 독일은 사실 우리나라와 거의 비슷해요. 일별 확진자 그래프가 한 삼월 말에 정점을 이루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확진자가 감소를 합니다. 그렇게 칠월까지 이어졌는데 칠월 중순부터 갑작스럽게 확진자가 또 급증을 하기 시작을 해요. 이때 당시에 일별 한 이백 명까지 떨어졌다가 팔월 들어서는 천 명을 훌쩍 넘겨버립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지수를 보면 살짝 조정을 받았다 다시 반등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확진자가 급증을 할 때 지수가 조정을 받았던 이유는 사실 확진자 때문이 아니에요. 이때 나온 기사를 보면 은행, 자동차, 실적 부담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 원래 독일 증시가 은행과 자동차 이 업종 비중이 높거든요. 그런데 이 업종이 부진한 실적을 발표를 하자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라고 기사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즉 미국과 독일의 사례에서 살펴봤을 때 일별 확진자 수가 증가한다 해서 다시금 증가한다 해서 지수가 영향을 받지 않았다. 오히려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가 급증하는 구간에 그것을 악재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왜 우리나라 증시는 이번에 확진자 관련해서 급락을 한 것일까요? 본질은 바로 이겁니다. 저점 대비 주요국 증시의 상승률입니다. 저점이라고 한다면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글로벌 증시가 가장 최악의 상태를 기록했을 때 바로 삼월 십구일입니다. 삼월 십구일부터 주요국 증시들의 주가 상승률을 현재까지 이 지수로 나타낸 것이거든요. 탑이 누구냐? 코스닥 지수입니다. 그리고 이 코스닥 지수는 급락을 하고 나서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 위는 누구냐? 바로 코스피 지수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나스닥 지수와 타이입니다. 동일한 상승률을 현재 기록을 하고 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기 전 한때는 두 배 넘게 상승을 해서 다른 증시와 비교를 했을 때 상당히 많이 아웃퍼폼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상하이 종합지수, 항생, 니케이, 독일 지수를 보시면 사실 칠월 이후부터는 박스권입니다. 계속해서 약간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증시 그리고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유월도 그렇고 칠월도 그렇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을 이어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사실 코비드 나인틴 확진자가 갑작스럽게 늘어나서 증시가 조정을 받았다 라기보다도 우리나라 증시가 다른 주요국 증시보다 상당히 많이 아웃퍼폼을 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이 오른 그 증시에 대한 부담감이 늘 반영이 돼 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코비드 나인틴 확진자가 급증한다 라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그 부분을 빌미로 삼아서 차익을 실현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 코스피 지수의 펀더멘탈은 어떤지 이 부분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코스피 지수의 십이 개월 포워드 순이익 추이입니다. 십이 개월 포워드가 무엇이냐? 현재 시점에서 앞으로 십이 개월간 기대되는 예상 순이익이라고 보시면 돼요. 코스피 지수의 포워드 순이익이니까 코스피 지수에 상장되어 있는 그 기업들의 예상 순이익 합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반적으로 예상 순이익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십이 개월 포워드 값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코스피 지수의 십이 개월 포워드 순이익 추이를 살펴보면 일단 코비드 나인틴이 정점을 이뤘을 때 이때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급락을 하고요. 그 이후로부터는 차츰차츰 반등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특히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번에 이 분기 상장사들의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런데 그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되고 나서 이 포워드 순이익 추이가 하향 조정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소폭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엇이냐? 애널리스트들이 예상 실적을 전망을 할 때 근거 없이 하지 않거든요. 가장 그 기준이 되는 잣대가 무엇이냐? 최근에 상장사들이 실적이 어땠느냐? 그 부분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그런데 이 분기 실적을 딱 뚜껑을 열어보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토대로 향후 포워드 순이익을 살짝 상향 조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코스피 지수의 펀더멘탈이 크게 문제인 것은 아니다. 역시나 우상향하는 그런 그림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니 그런데 애널리스트의 예상순이익 이 값을 믿느냐? 당연히 그 값이 정확하게 나올 것이다 라고 절대 믿진 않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방향성이다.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 부분이 바로 중요한 것이다. 그렇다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하락의 주체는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이다. 외국인의 수급에 따라서 코스피 지수가 반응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외국인의 수급이 급작스럽게 꺾였을 때 그때 코비드 나인틴 관련해서 우려스러운 기사가 나왔다라는 것이 팩트입니다. 하지만 본질은 코비드 나인틴이 아니다. 왜냐하면 미국이나 독일의 사례를 봤을 때 확진자가 급증하는 구간에서 지수가 빠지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미국 지수는 그것을 무시하면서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질은 무엇이냐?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가 주요국 증시 대비 너무나 과도하게 상승을 했다. 그 부분이 포인트다.
그러한 증시의 부담을 안고 있는 상황에서 코비드 나인틴 확진자 급증이라는 이슈가 나오자 그것을 빌미로 차익 실현에 나서지 않았나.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코스피 지수의 포워드 순이익 추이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이번 급락이 추세적인 하락이라기보다도 단기적인 조정에 가깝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앞으로 증시가 조정 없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이냐? 개인적으로는 하반기에 조정은 한 번 내지 두 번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미국 대선 관련된 불확실성, 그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개인 투자자들의 양도소득세 이슈가 있습니다. 대주주 요건이라고 해서 올해부터는 주식을 삼억 원어치, 특정 종목에 대해서 삼억 원어치나 들고 있으면 대주주 요건에 해당되거든요. 해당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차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연말이 되면 될수록 개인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세금을 안 내기 위해서 주식을 팔아치우는 겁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의 매매 관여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 양도소득세 이슈 때문에 확실히 개인들이 매물을 많이 쏟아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정의 빌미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조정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조정 없이 계속해서 오르는 증시가 사실 가장 무서운 겁니다. 가파르게 오르면 가파르게 하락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길게 본다면 이렇게 적당히 조정을 거치고 그리고 오히려 손바뀜이 일어나고 증시가 단단해져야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많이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번에 급락을 여러분들이 의연하게 잘 대처하시고요. 리스크 관리 잘 하셔서 장기적으로 좋은 수익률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